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주 예쁜 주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고요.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겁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구독자들 중에서 이렇게 프루프 주화라고요. 7만 세트가 발행됐는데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연도수를 확인해 볼까요? 예, 2020년도에 나왔습니다. 7만 세트. 한국은행에서 창립 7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최초로 프루프를 발행했습니다. 82년도에 무광 프루프가 나오긴 나왔는데 그거하고는 약간 다르죠. 어떻게 보면은 최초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2020년도 예, 바로 민트 세트입니다. 12만 세트가 발행됐고요. 연도수를 보면 이것도 2020년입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 프루프 주화가 아니고요. 그냥 미사용 주화입니다. 한국은행에서 그냥 발행된, 정기적으로 해마다 발행되는 민트 세트입니다. 비교해 볼까요? 뒷면. 여러분은 어떤 것이 더 소장하고 싶으십니까? 당연히 프루프가 좀 더 희소하고요. 가치가 있죠. 이 프루프는 정말 한국은행에서 프루프 주화를 발행한 거기 때문에 정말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 보면 볼수록 마음에 끌리는 이런 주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루프 주화죠. 한번 감상해 보시죠. 500원짜리. 영롱하죠? 영롱. 그리고 민트 세트 기념주화입니다. 2020년. 성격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같은 주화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하나는 프루프 주화고 하나는 그냥 미사용 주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도 그래도 깨끗한 민트 세트도 깨끗한 측에 속하는데 잘 보시면 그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이 다수 보입니다. 10배로 확대해서 보면은 스크래치가 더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나 프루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 거의 스크래치가 거의 없죠. 이게 그 영상에서는 이렇게 그 동영상에서는 더 이렇게 그 빛이 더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막상 실물로 이렇게 보면요, 훨씬 더 예쁩니다. 예. 7만 세트이기 때문에요. 예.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지 기대가 되는 프루프 주화 그리고 민트 세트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스를 보면요, 그 2020년 그 민트 세트는 이렇게 해서 받치게끔 받침대까지 딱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서 딱 보관하게끔 되어 있고요. 반면에 프루프 세트는 창립 70주년 이렇게 깍 자체가 약간 그래서 고급지죠. 그래서 이렇게 딱 안으로 딱 넣고 보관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받침대는 지금 없는데, 네, 창립 70주년 프루프. 예. 그래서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이런 거 그 귀한 것들 한번 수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예, 영원히 되죠. 하지만 기념주화 프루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소장하고 그 한참 그 즐기다가 나중에 팔 때는 더 고가에 팔 수 있습니다. 수집품에 그런 거에 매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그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